감나무 결과 모지 전정 주의할 점. 감나무 전정할 때 꽃눈과 잎눈의 구별은 어떻게 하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결과 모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복숭아 등의 과수는 꽃눈과 잎눈이 구별이 쉬운데 감나무는 꽃눈과 잎눈의 구별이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감나무의 결과 습성은 결과모지, 즉 열매가 달리는 결과지가 붙는 가지로 결과지보다 1년 더 묵은 가지입니다. 감나무는 정부 우세성이 강한 특징이 있어서 결과 모지의 선단 쪽에서 발생한 3개 내지 4개 정도가 대부분 꽃눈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니까 꽃눈과 잎눈을 구별할 필요가 없어서 오히려 더 쉽지요. 그래서 단감나무를 전정할 때 결과 모지를 자르려면 아예 기부에서 잘라버려야지 중간 부분에서 자르면 결과지를 없애버렸기 때문에 감이 안 달리므로 주의를 해야겠습니다. 이미 감나무 전정 영상에서 올려져 있는 내용이지만 그 영상을 보시지 않고 처음 보시는 분들이 궁금해 하셔서 그 내용만 추려서 보면 이렇습니다. 이런 결과 모지들을 정리할 때 이 끝에서 한 2개 내지 3개, 4개 정도의 눈을 이렇게 잘라버리면은 밑에 있는 눈에서는 꽃눈이 안 나오기 때문에 줄기만 나오는 거죠. 그래서 감을 달려고 한다면은 이 윗부분에 한 3개 내지 4개 눈까지는 자르면은 감이 달리지 않는다라는 것을 생각하셔야 됩니다. 측지를 자르고 할 때 10cm 조금 넘는 아주 튼실한 결과 모지가 됐거든요. 그래서 올해는 끝부분에 있는 정화 요 눈이 제일 튼실한 가지가 되는데 여기서는 한 감을 2개 정도 달아놓고 여기 두 번째에서 나오는 눈에서는 1개 정도만 달고 다 따버리고 세 번째도 1개 정도만 달고 다 따버리면은 요런 결과 모지 하나에 감은 3개 내지 4개를 단다는 거죠. 정화를 잘라주시는 분도 있습니다. 왜 잘라주냐면은 요걸 잘라주면은 두세 개 정도의 눈에서 감이 많이 달리거든요. 많이 달리면은 적과를 해줘야 되는데 적과를 하는 노력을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정화를 잘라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잘라주면은 뭐 밑에 또 가지가 새로운 가지들이 잘 나온다는 것도 있는데, 정화, 끝전정은 가지치기에 익숙하지 않으시면 정화를 자르지 말고 그냥 두는 방법이 오히려 혼란스럽지 않을 듯 하네요. 이미 잘 아시는 내용이겠지만 또 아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실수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다시 간단하게 짧게 요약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